수행자들은 언제든지 시행착오를 많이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시행착오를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도 해보고 별의별 짓을 다 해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피땀나는 노력 끝에서 뭔가를 얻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휴대폰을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연구해가지고 내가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아가지고 들어가는 법, 나가는 법 뭐 이런 걸 잘 해가지고 성공했어요. 그래서 그거 프로그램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남한테 몇 번을 가르쳐줘. 친구들한테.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야, 이렇게 하면 챗GPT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런 걸 가르쳐줘요. 그럼 그 사람이 배워가지고 그러다 보면 나는 완벽하게 그걸 숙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그런 걸 가르쳐줬어, 나한테. 그럼 나도 적어요. 수첩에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그대로 하면 돼요. 근데 그걸 수첩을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없잖아요. 정말 필요해서 할 때는 어떻게 할지는 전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내가 시행착오를 거쳐서 딱 내가 터득한 것은 절대 안 잊어버려요. 그게 바로 공부하는 법이잖아요. 공부하는 법. 공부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내가 비싼 돈 들여서 스타 강사한테 가서 강의를 들어요. 그러면 너무나 알기 쉽게 설명을 해줘요. 그 스타 강사가 머리도 좋은 사람이 잘 말도 잘하고 재밌게 얘기해 주니까 쏙쏙 들어와 다 이해했어. 그렇다고 시험 봐가지고 그거 시험 문제 다 맞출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배우는 그거는 학이 학습인데 그거는 학을 한 거예요. 배웠어요. 그럼 뭘 해야 됩니까? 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습자는 새가 날개로 날 때의 그 모습을 따서 만드는 글자예요. 수도 없이 연습을 하다가 결국은 날아가게 된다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강사한테 들어서 알았으면 그걸 수도 없이 많이 이해하고 외울 건 외우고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만 나중에 그 문제가 나오면 풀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불법은 세간법을 떠나지 않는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고 세간의 이치나 불법의 이치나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도 중에 내가 기도하다가 야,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하는 마음이 가끔씩 올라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게 다 현실 앞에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일하러 꾸준히 자격증을 준비해서 이력서를 넣어도 잘 되지 않는다면 아직 내 운때가 안 맞는 건지 이건 내 적성에 맞지 않는 건지 걱정되는 마음을 동반해서 습관 같은 그냥 기도를 하고 또 집중해서 기도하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자꾸 각종 걱정으로 인한 망상이 잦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그냥 부처님 이야기나 가피 이야기나 그 사람의 운명이 그렇게 될 운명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 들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운명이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기도해가지고 그렇게 성취된 거지 않겠는가. 나는 그렇지 못한데 뭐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한번 열심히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죠. 무슨 일이든지 그렇잖아요. 저 여자를 사랑해. 또 여자가 남자를 사랑해. 근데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지 않으면요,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원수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가 정성을 다해서 그 사람한테 항상 웃는 표정으로 좋은 말을 하고 하다 보면 언젠가 그게 풀려요. 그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어떤 일을 당하면 우리는 자라보고 놀라면 솥뚜껑 보고도 놀라요. 뱀 보고 놀라면 새끼줄 보고도 놀랍니다. 그런 망상이 자꾸 들어오면 그것도 망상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염불을 해도 이게 염불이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막막하기만 하는 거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 천태종 구인사, 단양에 있는 구인사에 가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4박 5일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양반들이 사업하고 돈도 많은 사람이 사업하다가 뭔가 잘 안 되는 점이 있어. 그럼 이 사람은 무조건 믿어요. 부처님을 믿어. 부처님의 가피력을 믿고 나도 가서 열심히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무조건 일 다 부하 직원한테 맡겨놓고 갑니다. 가가지고 밤을 새우면서 관세음보살만 열심히 불러요. 4박 5일 동안 열심히 해. 그러면 이분이 확신이 있어요. 한 가지 일은 해결된다는 것. 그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거기 써놓은 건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본인들은 다 알고 있어요. 기도하면 한 가지 일은 확실히 해결된다. 그 사업체에서 돈을 안 줘가지고 굉장히 괴로워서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가서 4박 5일 하고 딱 휴대폰 꺼놨다가 딱 집에 가면서 딱 휴대폰을 열으니까 거래처에서 돈 주겠다는 사람들이 돈을 막 입금하고 막 이런 게 쫙 가가지고 보니까 다 들어와서 돈이. 이런 일이 수시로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이 바로 실질적인 가피가 아니겠습니까? 또 내가 아무리 이력서를 넣어도 뭐 오라는 데도 없고 시험 보러 오라 소리조차도 안 하는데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어디에서 이렇게 쉽게 와가지고 딱 저는 제가 장학사 시험을 보는데 될 때 되니까 저하고 같이 근무했던 사람이 거기에 면접위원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분이 질문을 해. 그 뭐 아주 연습 훈련도 많이 했는데 운까지 좋아. 그래서 그 사람이 날 면접을 했으니까 얼마나 잘 줬겠어요, 점수. 그래서 합격했습니다, 마지막에. 또 가면서 차를 탔는데 앞에 차가 9999 이런 번호가 촥촥 뜨고 8888 뭐 이러고 굉장히 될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워낙 노력하고서 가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정말 턱커덕하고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도움이 필요하다. 내가 진짜 해도 일이 안 됐다 그럴 때 우선 염불부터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망상하고 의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걸 수용하세요. 그냥 이해하세요. 아, 나도 인간이니까 제대로 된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는 집중력 향상을 위한 연습을 감사하는 염불을 통해서 한번 해보세요. 내가 그냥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다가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을 감사합니다 말을 내지 말고 감사한다는 마음을 확 쏟아가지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에너지가 이랬다가 이렇게 커집니다. 확실히 믿으세요. 제가 하는 말을. 그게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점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일상에서 부처님 가르침인 자비심을 실천해 보세요. 자비심. 자비심 실천 어떻게 합니까? 지나가는 사람, 불쌍해 보이는 사람 있으면 자비심을 보내요. 마트에 들어갔어요. 마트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축복이 가기를 기도하면서 에너지를 보내, 자비심을 보내. 그런 게 바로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 계속 배우고 다른 사람과 경험을 나눠보세요. 또 자신을 용서하고, 마지막으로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십시오. 염불을 하면 솟아나오는 지혜를 잡는다면 좋은 방법이 떠오른다는 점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염불하다 보면 딱딱 문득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많아요. 지속적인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 대한 이해와 성장입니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